안녕하세요. 양평 전원주택 전문 양평 집땅티비입니다. 드론 영상에서 보고 오셨겠지만 오늘 소개하는 양평 전원주택은 집 앞으로 계곡이 흐르고 있는 운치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드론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마당도 굉장히 넓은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조경수들도 잘 식재가 되어 있고 잔디 마당도 잘 꾸며져 있고 곳곳에 디딤석도 조화롭게 놓여져 있는 멋진 정원 마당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촬영을 나올 때도 매도인께서 마당 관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굉장히 애정을 가지고 관리를 잘 하셨어요. 주변은 산세가 펼쳐지는 입지를 가지고 있고 이웃들도 따닥따닥 붙어 있는 게 아니라 곳곳에 드문드문 떨어져 있다 보니까 외롭지 않으면서도 좀 더 프라이빗한 거주가 가능한 전원주택입니다. 본 전원주택의 토지 면적은 사백칠십이 평인데요. 약간의 국유지를 활용하고 있어서 실제 사용하는 공간은 약 오백 평쯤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전원생활을 하다 보면 또 텃밭 가꾸는 재미를 빼놓을 수가 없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경계부 후면에 이렇게 너른 텃밭도 갖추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은퇴하시고 소일 삼아 정원도 좀 가꾸시고 가족들의 먹거리도 유기농으로 재배하시고 그러시기에는 굉장히 좋은 입지가 아닐까 생각돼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앞에는 또 개천도 흐르고 있다 보니까 손주 손녀들 왔을 때 또 쉬면서 물놀이도 하고 고기도 구워 먹고 굉장히 좋겠죠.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또 텃밭 구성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양평 전원주택은 인프라도 양호한데요. 용문 시내까지 차량 십여 분 정도만 나가면 시내 주거 인프라를 그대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용문 시내는 굉장히 커서 굳이 양평 시내까지 가지 않고도 어지간한 장 보거나 병원 다니거나 마트 보거나 각종 일들을 다 처리할 수 있는 큰 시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차 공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주차 공간에 앞서 여기 화단도 또 꾸며져 있어요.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주차 공간은 지금 차량 두 대를 주차를 해놨습니다. 근데 그리고 나서도 또 여유 공간이 보이시죠? 제가 볼 때는 차량 뭐 한 네 대, 많게는 안쪽으로 바짝 들여서 주차하면 한 다섯 대까지도 무리 없이 주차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하는 양평 전원주택이 가진 장점 중에 하나가 이렇게 도로가 잘 정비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도로 폭도 양호하고 이 차선도 굉장히 가깝습니다. 평지에 입지하고 있다 보니까 어르신들 거주하기에 굉장히 좋죠. 여기 이쪽에 계곡 흐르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 다리 뒤쪽에는 좀 더 넓게 흐르고 있어요. 그리고 저기 보면 또 다슬기도 채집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물이 맑단 얘기죠. 이제 전원주택을 좀 살펴볼 텐데요. 전원주택은 조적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연식이 좀 됐다 보니까 이따 들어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리모델링은 좀 필요한 상태예요. 기능상의 문제는 없지만 들어오시면서 리모델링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에는 또 이렇게 정자처럼 가족들하고 바베큐 할 수 있는 공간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원주택 앞쪽에도 잔디 마당과 조경 조화롭게 놓여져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죠. 토지가 넓다 보니까 저쪽 마당뿐만 아니라 이쪽에도 또 마당이 꽤 넓게 있어요. 이쪽 마당에는 또 야외 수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야외 장독대도 놓여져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 전원주택 후면 한번 살펴보러 가보겠습니다. 전원주택 후면부는 이렇게 비가림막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 별다른 건 없어요. 아예 뒤쪽에는 텃밭으로 이용하고 있고, 이쪽은 보시면 이렇게 화덕 만들어 놨어요. 뭐 장기가 뭐 끓여야 되는 음식들 같은 거 있으면 이쪽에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뒤쪽에도 야외 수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전원주택 외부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서울 접근성 말씀 안 드렸네요. 서울 접근성은 서울 강동 기준 안 막히는 시간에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원주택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아까 밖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내부가 약간 올드하죠. 천구백구십이 년에 준공된 전원주택으로 연식이 좀 상당합니다. 잘 관리하시면서 쓰셔서 기능상의 문제는 없지만 들어오시면서 좀 이런 올드한 부분들은 리모델링 하시면 좋겠죠. 전원주택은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채광 걱정은 전혀 하지 않으셔도 좋은 입지를 가진 전원주택입니다. 주방은 기역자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앞쪽에도 이렇게 다이닝 공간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뒤쪽에 또 다용도실 쪽에도 보조주방처럼 되어 있습니다. 실제 매도인께서는 이곳에서 음식도 하시고 또 식사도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 뒤쪽에 보조주방 되어 있죠? 그리고 맞은편에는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 뭐 이런 거 둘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본 전원주택에는 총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이 있는데요. 여기가 본 전원주택의 첫 번째 방, 안방입니다. 안방이 꽤 넓은 모습 볼 수가 있고 안쪽에는 또 부부 욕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 전원주택은 조적조로 건축이 됐고 건평은 약 삼십 평 정도 됩니다. 여기가 본 전원주택의 두 번째 방입니다. 안쪽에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는데 저기도 옛날식이라 들어오시면서 한번 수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가 본 전원주택의 세 번째 방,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기 뒤에 문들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부분들이 붙박이장입니다. 자, 이제 부동산 요약 정보, 가격 정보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양평군 용문면에 위치하고 있는 앞쪽으로는 계곡이 흐르고 있고 굉장히 잘 관리된 정원과 넓은 토지를 가진 전원주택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서 영상에서 제가 주택 내부에 화장실 하나를 깜빡하고 못 찍었어요. 내부에 화장실이 하나밖에 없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못 찍은 거실에 화장실이 하나 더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 오늘 소개한 이 전원주택 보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미리 예약 전화 주시고, 본 전원주택 이외에도 양평 전지역 다양한 가격대 다양한 전원주택이 있습니다. 어떤 전원주택 찾으시는지 연락 주시면 손님께 맞는 최적의 전원주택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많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